찬송가 331장.
찬송가 331장 드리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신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42장 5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42장 5절부터 9절까지 말씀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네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아멘. 지금 이 5절 말씀은요, 앞에 나오는 42장 1절, 2절, 3절, 4절에 있는 이 말씀에 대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이 어떤 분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2장 1절을 다시 보시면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이 택한 분이 누구시냐? 그리고 그가 그 종을 붙드는데 어떻게 어떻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는 쇠하지 아니하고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게 이를 것이다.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라고 말씀했는데, 이것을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라는 거죠. 그분이 뭐길래 이런 일을 행하신단 말이야 라고 사람들이 묻는다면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가 어떤 분인가, 그 나의 붙드는 종과 내가 기뻐하는 자, 내가 선택하는 그 사람을 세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5절에 말씀합니다. 자, 그분이 어떤 분이냐? 첫 번째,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자, 이거 뭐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 분, 이런 위대한 일, 위대한 종을 세워서 당신의 일을 전적으로 행하게 하시는 그분이 누구냐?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이거 뭐죠? 이 모든 것들 거기에 행하는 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창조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그 땅에 그냥 창조로 그냥 끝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계속적으로 그 땅 가운데 이루어 가신 하나님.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역사의 주관자시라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 그리고 세 번째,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라고 하는, 이게 호흡을 주신다라고 하는 이 호흡이라는 말하고 뒤에 나오는 영하고 이제 뒤에 영을 주시는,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며라고 하는 것은 호흡과 영이 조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여기 그 호흡이라고 하는 말을 여기서 히브리어 말에는 네샤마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네샤마. 이것은 생명의 기운을 신체 외쪽으로 표출하는 것, 이제 호흡이죠. 우리가 생명의 기운을 신체 외쪽으로 표현하는 것을 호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백성들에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 기본적인 삶을 행하시는 것을 말하고요. 뒤에 나오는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이 영은 루아흐라는 것이죠. 루아흐라고 하는 것인데 생명의 근간이 되는 영적 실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이 종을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인간의 모든 삶들을 주관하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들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주가 뭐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얘기하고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기고 그리고 우리가 경외하는 그분은 바로 그런 분입니다. 다시 더 적극적으로 얘기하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세우시는 분, 그분이 바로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능력이 한이 없으시며 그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역사적인 것들을 주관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그분 하나님 여호와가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6절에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이거 뭐냐면 정의를 세우려고 너를 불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의, 여기서 인간의 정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인간의 정의는 이것도 오래가지 못하고 자기들의 생각대로 정의를 하지만 여기서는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의를 얘기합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다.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내 손을 잡아, 여기서 손을 잡다는 것은 붙들어줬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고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할 것이다. 자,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뭐 한다고요? 내가 너의 손을 붙잡아 주겠다라는 거죠. 내가 너의 손을 붙잡아 주고 그리고 너를 보호해 주겠다. 그리고 너를 세워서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라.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이 땅에 오셔서 빛으로 이 땅에 오셨지요. 주님께서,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보호하시고 그분을 세워서 온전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 말씀은 유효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세웠죠? 하나님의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를 세우셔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손잡아 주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세워서 이방 민족에게, 아니 이방 민족보다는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이 영광의 빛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에 붙잡히는 것입니다. 그 붙잡힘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그분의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분이 행하시는 이제 사역의 목적을 이제 7절에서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여기 갇힌 자를 감옥은 여기 감옥은 지하 감옥을 얘기하고 있어요. 지하 감옥. 그 다음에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자, 이게 그 여호와의 종의 사역입니다. 사역의 목적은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붙들어서 하나님께서 너를 보호하고 세워서 이방의 빛으로 우리를 부르셨냐? 이것은 여기 지금 얘기하는 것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눈먼 자들, 여기는 눈 멀었다는 것은 완전히 앞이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힌다는 게 뭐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것, 구원의 소망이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눈을 밝혀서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구원의 소망을 그들에게 심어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갇힌 자에게, 여기 갇힌 자, 여기 지하 감옥인데 깜깜해서 지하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완전히 격리된 죄악 가운데 놓여 있는, 완전히 마귀에게 끌려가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깜깜한 지하 감옥에 거기에 붙들려 있는 그 영혼들을 주님께서 이끌어내신다는 거예요. 흑암도 마찬가지입니다. 흑암에 앉은 자들, 여기는 고통과 아픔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 아픔의 고통의 아픔의 감옥에 앉아있는 그 사람들을 거기에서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사역이 바로 그런 거잖아요. 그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면서 부하게 만들어시고, 예수님이 오셨던 사역이 마태바가 누가 요한에 나오는 그 예수님의 사역들이 다 이런 사역들이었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눈먼 자들을 밝혀주셨고, 갇힌 자들을 감옥에서 끌어내셨고, 흑암에 앉은 자들을 감방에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이 사역을 위해서 주님께서 한 종을 세웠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며, 그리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해야 될 일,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붙잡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왜 세우셨느냐, 바로 이 사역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이 사역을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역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그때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완전하게 이루실 것이지만, 그러나 그 사역의 동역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8절, 나는 여호와이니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 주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뭘 말하냐면 여기는 왕권, 주권적 특성과 본질을 얘기하고 있어요. 주님이, 하나님이 완전한 왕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것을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다시 보시면 나는 여호와이니 내 이름이 내 이름이라. 자, 이것은 누구에게 말했죠? 모세에게 말씀했죠. 당신은 누굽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나는 여호와라 라고 말했죠. 여호와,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여기 스스로, 여호와는요 스스로 존재하는 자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만들어서 되는 게 아니고 누가 그를 왕으로 세우고 그가 누가 그를 신으로 세워줬기 때문에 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뭐야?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나는 그냥 존재하고 있는 존재 자체다라는 말씀입니다. 나는 존재 자체다. 그래서 내 이름이 바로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고, 뭐죠? 온전히 주님이 영광 받으실 분이고 온전히 찬송 받으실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이 모든 사역을 위해서 특별히 7절에 있는 눈먼 자들, 감옥에 갇힌 자들, 흑암에 앉은 자들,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찬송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역을 하고 어떤 일을 하든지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모든 사역의 찬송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종의 사역이에요. 종은 그 주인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 주인을 온전히 찬송케 하는 것이 종의 사역입니다. 그 여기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 온전한 왕권을 가지고 주권적 사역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온전히 영광을 받으시고 찬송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한마음재단에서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행하며 나갈 때 항상 이것을 염두에 두십시오. 항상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우리는 올려드립시다. 그리고 하나님만을 찬송하며 그분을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9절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것은 뭐냐, 한때 예언된 것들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 전에 예언된 것들도 이제 이루어졌다. 근데 이제는 내가 새 일을 알린다. 이제 새롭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데 이것은 뭘 얘기하죠? 앞으로 한 사람을 세워서 구원주를 세워서 구원의 역사를 행할 것을 하나님이 그 전에 물론 알게 했지만, 그러나 이제는 더 확실하게 여기에 대해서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여기 이르노라, 듣게 하리라 라는 말입니다. 자신의 계획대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도 너희에게 이르노라는 말이 뭐냐면 싹도 트기 전에 너희에게 알려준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여기 일이 시작된다는 것은 싹이요, 땅 아래에 있는 씨앗이 트기 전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싹이 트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아직 싹이 트지 않았죠. 메시아가 오는 건 고레스가 태어날래도 아직 멀었거든요. 그 앞으로 훨씬 더 뒤의 일인데 하나님은 이미 그것을 이미 싹이 트기도 전에, 그들이 엄마 뱃속에 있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여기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라는 거죠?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각성하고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깝게는 이제 고레스 왕을 통해서 이루어질 일이지만, 그러나 조금 먼 미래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구원주로 오셔서 이 세상의 빛으로 구원의 역사를 행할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더 먼 미래에 되어질 일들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실, 재림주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실 일들을 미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싹이 트기 전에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죠? 우리들 깨어 있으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너희들 깨어 있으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어떤 것인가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요? 창조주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생명의 호흡까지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라고요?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고 갇힌 자에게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고 흑암에 앉은 자들을 어디요? 감망에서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 사역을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합니다. 우리를 부름받은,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의 그 뜻을 알아서 우리가 아직도 죄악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 아직도 빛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어둠 가운데 헤매고 있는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빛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방의 빛을 비춰서 우리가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만 찬송하도록 만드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오늘 새벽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빛을 이방 사람들에게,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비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세상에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에 말씀한 것처럼 <coughs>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빛을 세상에 비춰서 우리를 착한 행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우리 한마음교회를 그렇게 세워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하나님, 나를 불러주신 그 놀라우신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나를 붙잡아 주셨는데 나를 세우신 목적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마음에 결단하시고 하나님 앞에 행하는, 그리고 우리 주위에 오늘도 살아가면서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죠. 암흑에 어둠의 영에 매여 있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진정한 빛으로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과 제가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들었습니다.
하나님 한 종을 세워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행하시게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 종을 세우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그리고 인간의 모든 것들을, 인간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른 것은 하나님의 의로움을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 우리로 이렇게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이유는 하나님의 의로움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시기 위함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셨고 세워주셨고 보호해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갇힌 자들, 눈먼 자들, 아직도 어둠의 영에 매여 있는 자들에게 주의 거룩한 빛을 비춰줄 수 있는 삶이 되도록, 그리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증거하는 삶이 되도록 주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만 찬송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바로 이런 하나님의 뜻을 위해 부름받아 싸우니 그 부름을 온전히 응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또 생명을 연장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시간들을 주님과 동행케 하시고 하나님 찬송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이 추운 날씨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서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사람으로 빚어주시고 만들어 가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육체적인 아픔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성도들 있습니까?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는 제목들을 주님이 아시지요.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해 주시고 주님이 모든 것을 온전하게 성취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 엎드려 기도하는 당신의 백성들 머리머리를 안수하여 주시고 당신의 그 따뜻한 품으로 안아사 하나님 아버지 위로와 회복과 기쁨이 넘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부르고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